계속 움직여 너. 미리 미리 말아 고개 들고.
야, 십칠 번 빼고싸는 거 와봐라.
어? 버스를 어디서 푸는데?
야. 야, 이상호. 때려줄 때도 애들 좀 올려놓고 좀 때려줘. 때리지 말고 마.
아, 몸 풀어야겠다. 지민아 화이팅! 한돌 화이팅! 이게 파스 뿌리는 소리라고 했었는데.
뛰어 뛰어.
아이고. 지민이야, 약간 다치네.
우와, 슬라임 시원해.
처음 보는 거구나, 머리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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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기, 야, 야, 야. 동네 축구야, 이 새끼야.
반대쪽?
잘 나와서 잡아야 돼요. 니 내, 니 말소리 안 들린다 지금.
문제 야키소바.
어?
팀장님.
모르겠네. 삼십 분인가?
이거 소리 안 들어가죠?
들어갈 거야.
재혁이 서 있네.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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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놓고 올려놓고 애들 올리라 그래. 그냥 완전 올리라 그래. 넘었다.
나이스!
아이고.
<laughs> 괜찮아.
오늘 여기서 때야 한참 걸리는데.
아까워. 정우야, 몸 안 풀어?
헤이, 선수! 헤이,
선생님 되게 열심히 하시네. 좀 쉬엄쉬엄 하고 계신데.
어. 열두 시 반 정도 끝날 것 같아. 가서 나 밥 먹고 바로 한 시 안 돼서 나가야 될 것 같아. 먹고 바로 갈 것 같아. 어, 알겠어. 애들 준비만 일단 시켜놔줘. 다 점심 잘 챙겨놓고 있으라 그래.
야, 어떻게 할 건데?
어, 어. 어, 밥 먹으러 이동할 때 내가 전화 한번 할게. 그때 애들 모아가지고 그 식당 앞으로 오던지 아니면 내가 전화하면 거기 앞에서 만나면 될 것 같아.
야, 해라.
음.
팀장님 저 어제부터 손에 이런 거 뭐 나는데 이거 뭐예요?
추워서.
추워서 그런 거예요?
커서.
더워서 그런 거. 로션 같은 거 바르면 되죠? 그냥 화이팅.
야, 그게 좀 힘있게 더 가야 돼. 그냥 완전 넘어갈 수 있게.
앞으로! 야, 정희정! 야! 그냥 턴에서 앞으로 가면 되지! 야, 백패스 하지 마!
야, 아홉 시 팀.
백패스 하지 말라고!
반대 반대! 김서주! 벙어리라서 니한테 해준다. 벙어리라서!
지금 해서 양을 맛을 보고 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엄마. 이거 배워 지금 이거를 넣으면서
야, 야, 디펜스 라인들. 잘하네. 야, 김민성. 너 형들 게임이랑 너희 또래 게임은 똑같네, 지금. 컨트롤 안 해줘라, 이게 지금. 야, 이십칠 번. 너 백패스 하지 말라 했지, 정희정.
야, 이거 뭐냐, 버스에다, 버스 뒤에다가 실어.
버스에
버스 여기 있잖아, 버스 뒤에. 거기 뒤에 열어달라고 해서 뒤에 트렁크 알지? 거기다 실어.
이것도 저희 거예요?
어. 동우 이거 들어.
이것도요?
동우 콘이랑 들어. 어, 다. 동우 콘 들고 따라가.
아빠도 사진 찍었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어우, 몇 개씩 올 거야. 못 받을 텐데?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먹어봐, 이거 진짜 다. 안 해. 진짜.
예, 앞으로.
당겨, 당겨.
나야? 아, 아, 그럼 나 끝내.